근데 5.18 민주화 운동 폄훼 혐오글에 좋아요를 누른 맥락은 무엇입니까? 광주 민주화 운동입니까? 사태입니까?
여러 위원님들도 소셜미디어를 사용합니다만 저의 경우에는 제가 아는 분이라든가 저를 이전에 특히 선거 때 도움을 주셨던 분들은 그냥 무심코 좋아요를 누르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좋아요를 누르는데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언제부터 그 우리나라가 이른바 좋아요 연좌제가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짧게 짧게. 네.
지인 연좌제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네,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시간이 가고 있어서.
앞으로는 제가 특히 공직에 임명이 된다면 소셜미디어에서 좋아요 표시를 하는 것에 조금 더 손가락 운동에 조금 더 신경을 쓰겠습니다.
네. 네네. 네, 북한군이 개입했다. 가짜뉴스입니까? 아닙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세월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니면 천안함 좌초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건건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후보자가 아전인수 경강부회입니다. 아니, 아까 또 질문 드렸던 거 다시 한번 여쭙고 있습니다. 5.18 광주 민주화 운동입니까? 사태입니까? 북한군 개입,
5.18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국가가, 우리나라 정부가 규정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법을 준수하고 존중합니다.
그 서면 답변에서 대한민국이 그렇게 규정하고 있다라고 돼 있어서 개인적인 의견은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하는 순간 이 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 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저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12.12 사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2.12 사태는 반란 행위입니까? 동의하십니까? 반란 행위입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건건에 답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답변을 잘 못하시는데 이러니까 극우 유튜버 같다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1997년 4월 사건 번호 96도 3376 우리 대법원은 전두환에 대해 군사 반란과 내란을 통하여 폭력으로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의 권능 행사를 사실상 불가능하게 하고 그 군사 반란과 내란 행위는 처벌의 대상이 된다. 1996년 2월 헌법재판소는 반란 행위 및 내란 행위자들은 우리 헌법 질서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였다. 많은 국민의 그 생명과 신체가 침해되었으며 전 국민의 자유가 장기간 억압되는 등 국민에게 끼친 고통과 해악이 너무도 심대해 다시는 불행한 사태가 반복되지 않도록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의 확립을 위한 헌정사적 이정표를 마련해야 한다. 이게 바로 광주 민주화운동의 헌법 정신이다. 법적, 역사적인 평가가 이미 끝난 부분입니다. 여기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못하신다고 하니 참 참담합니다. 혹시 바이든 날리면 보도는 1심 보도 준칙 운운하시면서 언론을 입틀막하고 있는 후보자가 역사적, 법적 평가가 이미 끝난 이 부분, 이 내용에 대해서, 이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왜 말씀을 제대로 못하십니까? 혹시 지지층 때문이 아니십니까?
저는
혹시 네, 사실 그 극우 유튜버스러운 사상에 있는 사실도 입에 담지 못하는 후보자가 과연 공정성, 공익성 스스로 말할 자격이 있으십니까?
극우라는 규정이야말로 대단히 위험하고 저에 대한 인신 모독이라고 생각합니다. 극우는 아시는 대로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울트라 라이트, 폭력을 수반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KKK, 쿠클락스 클란, 반평등주의, 인종주의가 극우에 해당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세히 설명 안 해주셔도 알겠고요. 그 동대구역을 박정희역으로 바꾸고 KBS 본관은 박정희 센터로 만들자는 황당한 의견을 철회할 생각 있으십니까?
제가 자연인이었을 때 발언이었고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박정희, 이승만을 존경한다고 이야기하면 극우로 되어버리고 김대중, 노무현을 존경한다고 하면 세련된 지식인 것처럼 그렇게 취급받는 아주 그런 부분이 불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고요. 이게 혹시 선거 때문인 거 아닙니까? 선거 혹시 안 나간다고 국민 앞에서 약속하실 수 있습니까?
저는 지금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로 앉아 있습니다.
혹시 후보자님 지금 방송은 공기가 아니라 흉기라는 발언 하셨었죠?
예.
본인과 본인의 사상과 입이 혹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흉기라는 생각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생각 한 적이 없고 저에게 이념이 있다면 저는 대한민국 이념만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에게 부여된 역할, 결국 윤석열 정권의 꼭두각시가 되어서 언론 탄압, 방송 장악을 차근차근 따박따박 해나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질문의 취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쭉 답변하신 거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 기준을 보면 정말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후보자는 보수 인사라는 말조차 듣기 아까울 정도로 극우 편향적인 인사입니다. 국민께서 2024년 대한민국의 방송과 통신 정책을 이런 메카시즘에 휩싸인 최소한의 양심과 도리조차 없는 극우 유튜버스러운 인사에게 맡겨서는 절대 안 된다고 분노하고 계시다는 점 강력하게 경고하는 바입니다.